자, 반갑습니다. 규하. 오늘 블라스퍼머스 신규 DLC, 어제 나온 거죠? 어제 나왔던 신규 DLC, 오늘 드디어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작은, 이번 DLC 시작은 이곳에서 시작해야 되고, 그리고 나머지 네 군데 장소를 제가 알아왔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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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곳입니다. 이 네 군데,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시작 장소 총 5군데에서 관련 DLC 해나갈 수 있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네, 여기입니다. 모든 바다의 눈물. 여기에서 DLC 시작하시면 되고, 우리도 이제 가보도록 합시다. 컷신이군요. 이거 트레일러에 나왔던 그 장면이죠.
Faceless warrior, stay thy course.
저 캐릭터가 이제 블러드 스테인드에 나오는 캐릭터겠죠?
I sense a heavy burden within thee, although I can neither see thy face nor hear thy voice. Forgive my manners. My name is Miriam.
미리암이라고 하는군요.
This place of crimson shadows has summoned me. Something in this suffering land, a will that eludes my understanding, decided that I alter the course of my journey and brought me to this place.
알 수 없는 힘이 여기까지 이끌었대요.
And if it has sanctioned this meeting, it must be because we are being put to the test, destined to mutually help one another under its watchful gaze.
여러 가지 뭐가 있다는 걸 암시하고 있죠.
This crystal that lies before us is what allows me to travel to distant lands.
이 수정이 여기까지 오는데 도움을 줬나봐요.
But, as you can see, it is cracked and its magic extinguished. To restore it, I must find the shards that are scattered throughout your world.
그래서 이 수정을 복구해야 하고 조각을 모아야 한다.
I beg you, allow me to show you one of them. It lies beyond this door.
일단 조각 중 하나는 이 문 너머에 있다고 합니다. 가보도록 하죠.
This is one of the portals of the Blue Rose that guard each and every one of the crystal shards.
모든 수정의 조각을 수호하는 블루로즈가 만든 차원문 중 하나라고 하네요.
The force of its magic will not allow me to enter.
<clears throat> 미리암은 들어갈 수 없대요.
Pray, help me.
그러니까 우리가 들어가서 조각을 되찾아 와야 하는 거죠.
Anon, I must return to my kingdom, and I must not tarry. Help me, warrior. And
가봅시다. DLC 시작입니다. 이런 곳에서 시작하는군요. 뭐 시간이 있네? 제한 시간 안에 해야 되나 봐요. 어이씨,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한 번이라도 찔리면 죽는군요. 이 밑으로도 갈 수 있나? 아, 씨, 밑에 길이 있는데 밑으로 가는 건 시간 낭비였고. 아, 괜히 욕심냈다가 한번 죽었네. 빠르게 빠르게. 아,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따닥따닥. 따닥따닥 가야죠. 아, 씨. 여기서도 한 번에. 여기서 괜히 점프하면 안 되죠. 아까처럼 찔려 죽어요. 조심해야 됩니다. 따닥따닥. 안전하게. 10초 남았지만 그래도 안전하게. 8초 남았지만 그래도 안전하게. 5초 남았지만 그래도 안전하게. 3, 2, 1. 아! 오케이. 아, 시간 내에 요 방안까지만 들어오면 되네요. 오케이. 조각 하나 획득. 파편이 채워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5번을 해야 되는데
Look, the portal of the Blue Rose has closed.
우리 하나 한 거죠.
The shard has returned and the crystal is reforming. I beg thee, help me retrieve the remaining.
네. 나머지 4개의 위치를 이미 알고 왔으니까 빠르게 빠르게 이동해서 복구해 줍시다.
Look, I feel its magic pray.
마법이 강해지는 걸 느낀대요. 자, 이제 다음은 이쪽으로 가볼까요? 자, 이제 두 번째 수정 조각 찾으러 갑시다. 맵은 이쪽이고요. 2분 주네요, 이번에. 맵이 좀 복잡한가? 아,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규하. 일단은 집중해서 한번 해볼게요. 기다렸다가 찍고 넘어가서 열고, 여기였죠? 아까 죽은 데가? 아까보다 시간을 좀 단축한 것 같은데? 이 게임 스타일이 약간 이번에 블라스퍼머스 DLC 나오면서 새로 나온 미니게임이랑 비슷하네요. 맵의 어떤 장애물 같은 것들이 스타일을 비슷하게 만들어놨네. 요걸 타는 거겠죠? 하고 있다가 올라가고, 저거! 요거 타야 되죠. 위에 있는 거. 남은 시간 13초, 9초, 8초. 이거, 야, 실수 한두 번은 용납을 안 하는, 한 번 정도는 용납하는 시간대구나. 두 번째 수정 모았습니다. 오케이. 자, 이번엔, 어느 쪽으로 가볼까요? 이제 3개 남았죠? 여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게임이죠. 자, 이번에 세 번째 수정. 이 위치는 여기고요. 바로 갑니다. 이번에 2분 30초 주네요. 함부로 점프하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올라가고 깨고 한번 피해주고 올라와서, 오케이. 왼쪽으로 바로 이동, 점프로, 점프로, 슬라이딩 피해주고 바로 깨준 다음에 점프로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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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고, 오케이. 위에서 떨어지는 거 잘 피해주고, 왼쪽에 가시 나오죠?
여기서 한번 체력을 회복해 줍시다. 올라가면서 좀 맞기 때문에 잘 피해줘야 합니다. 오케이. 숙이면 안 맞는구나. 여기가 좀 까다롭죠? 한번 피하고 갈까요? 오케이. 이제 여기도 까다롭습니다. 사다리에 매달려주고 매달려주고 그래서 떨어지는데 요거 맞으면은 골로 가죠. 밑으로 갑시다. 밑으로. 여기로, 위로, 아래로 올라가서 매달려주면 오케이. 오케이. 세 번째 수정까지 완료했습니다. 자, 이제 두 개 남았죠. 두 개. 생각보다 빨리 끝나겠네요. 이제 네 번째 수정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 건너 쪽으로 가면 참고로 여기는 원래 벽이 막혀 있는데 제가 미리 뚫어둔 거고요. 칼질 한 방이면 뚫리죠. 네 번째 수정입니다. 여기는 3분 15초. 이 방송을 볼까요? 이제 사트? 오케이. 아, 왜 아까부터. 지금 깨고, 아! 앉았다가 채팅을 조금 이따 본다고 혹시 가능하신 분 계시면 이거 죽으면 채팅 보고 답변해드리겠다고 말 좀 전해주시겠어요? 지금 읽을까?
점프 두 번. 이거, 이 시도 끝에, 이 뒤에. 아, 장소, location, 오케이, sure. Why not? 우리 던전은 다 찾았죠? 위치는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거 깨거나 죽으면 저분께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갑시다. 여기. 아, 여기 진짜. 오케이. 이거를 어렵게 해가지고. 정말. 이제는 깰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실수하면 안 돼. 맞아요. 여기도. 오케이. 오케이. 우! 네 번째 수정. 아, 이게 몇 분 만에 거의 1시간 한 것 같은데요. 자, 이제 마지막이죠? Thank you. 오케이, 갑시다. 마지막입니다. 다섯 번째 수정. 위치는 여기고요. 3분 45초 주네요. 쉬울 것 같긴 한데. 아, 저 구간이 어렵네. 따닥. 자, 이거 이쯤 와서 점프 내려오고, 이러면 저거 찍을 필요 없죠? 앉아서 가시 피하고, 끝에쯤 왔을 때 점프, 왼쪽 사다리 탈 필요 없이 매달려만 있으면 되고, 그럼 아래에 있는 발판이 움직이면서 네, 그냥 점프 키로 이동, 점프로 피하고 이동해주고 점프로 한 번 더 피하고 바로 앉아야 되고, 기다릴 필요 없이 오른쪽으로 점프, 왼쪽은 함정, 찍지 말고 바로 가운데로 들어가서 슬라이딩, 그냥 맞으면서 내려오고, 한 대 맞아도 타이밍이 된다. 슬라이딩으로 넘어가서 그냥 바로 여기서 찍고 내려와서 지금 타이밍. 여기는 울리는 거 한번 보고 여기서 big jump, 앉아서 기다렸다가 따닥 big jump 한 대 맞고 상관없어요. 따닥따닥 맞아도 상관없어요. 따닥. 궁금한 건 못 참아. 이거 뭡니까? 아무것도 아니었어. 아무것도 아닙니다. 저기 여기 좀 아프니까 체력 회복 한번 하고, 가운데 있으면 위에서 떨어지는 건 피할 수 있고, 이거 맞고 점프로 피해주고 점프로 한번 더 피하고 앉으면 안 맞고. 지금부터죠. 여기부터 어려운데. 이거 타이밍을 이렇게 좀 난해하게 하는 거 보면 분명히 자, 이렇게 피했고 따닥 걸쳐서 오케이. 여기부터 진짜 모르죠. 따닥 따닥 깨주고. 오, 쉣. 이거 따닥이네. 지금 따닥. 자, 여기부터는 진짜 몰라요. 모르기 때문에 죽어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피해주고. 설마 저 틈까지 가야 돼? 오케이. 잘 피해왔죠? 왜 또 올라가? 왜? 앉으면 안 맞고. 여기서 엄청 천천히 가네. 더럽고 치사해요. 앉으면 안 맞아요. 오른쪽으로 붙어라 제발. 오케이.
11시까지 깬다 했죠? 11시네. 정말 어려웠습니다. 아, 이게 사람 형상이었구나. 피리 부는 소년 같은 느낌이네요. 자, 이제 5개의 수정을 다 모았습니다. 미리암이 왔네요.
Warrior, you have retrieved all the shards. Let us return to the Hall of Mirrors.
자, 거울의 전당으로 돌아가자고.
Let us return.
자, 이쪽입니다. 이제 모든 수정 조각을 다 마쳤고 미리암과 대화를 해봅시다.
The crystal is complete. It has recovered all its power.
모든 힘이 회복됐다고 하네요.
I am ready to depart now. I must return to my land and leave you.
아, 이제 떠나는군요.
I do not know if we will meet again, faceless warrior, but pray keep this as a symbol of my gratitude.
보상을 주네요. 블루로즈의 칸타나.
With this prayer that I grant you, you can invoke a portion of my power. Use it wisely, as 'tis magic that descends from the very shadows.
스킬인 것 같죠?
Until we meet again, warrior.
자, 이제 미리암 빨리 보내주고 어떤 스킬인지 확인 한번 해봅시다. 요. 와. 풀떼기가 이렇게 많이 자라났습니다. 자, 미리암이 준 스킬. 이거죠? 블루로즈의 칸타나. 한번 써볼까요? 오. 요. 우와. 느낌 맞죠? 느낌은 요런 느낌. 센 거 같기도 하고. 아, 세네. 애들이 저거 맞으면 한 번에 그냥 빈사 상태로 몰리네요. 강력하네, 스킬이. 잡몹 처리할 때 되게 좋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이번 DLC 마무리를 짓도록 하죠.